안녕하세요, Bangdonalds입니다. 자, 오늘은 아침 일찍 현대 사업소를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어, 예약해놓은 사업소 입고 날짜가 정해져서 지난번 갔었던 어, 현대 고양 모터스로 사업소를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정비할 내용은 총 세 가지입니다. 소음 두 가지, 그리고 차박할 때 지금 가장 큰 문제점이 됐던 히터, 아, 이 히터 문제점과 그 다음에 소음이 지금 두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오늘 점검을 하러 가고요. 아마 지금 아침이니까 가서 같이 이제 주행 테스트를 하면서 소음 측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히터 문제는 뭐 얘기하면은 그쪽에서 뭐 알아서 정비를 해주겠죠. 그렇게 해서 차를 입고시키고, 차를 언제 찾으러 갈지는 아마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제가 차를 수리해 본 결과 한 주말 빼고 이, 삼 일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지금 맡기면은 운이 좋으면은 이번 주 내에 받고, 오늘이 목요일이거든요. 정말 운 좋으면은 뭐 이번 주에 받고, 아니면은 제 생각에는 아마 다음 주에 받을 것 같습니다. 소음 문제는 가장 문제가 되는 게 항상 나다가 이게 간헐적으로 나다 보면은 점검을 받으러 갔을 때 소리가 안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소음 문제가 굉장히 예민하고 조금 수리하기 까다로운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지금 제 차에서 나는 증상은 어, 간헐적이 아니라 백 퍼센트 맨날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아마 측정하기 굉장히 쉬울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이게 좀 주행 속도를 높여야 나는 소음이기 때문에 기존에는 소음 점검을 받으러 가면은 그냥 조금 주변에서 짧게 짧게 테스트를 하면서 소음 측정을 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달려야 될 것 같아서 점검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불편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지금 이 예약을 한 한 달 전에 했거든요. 그러니까 수리를 받았는데 차를 찾아와서 바로 이틀 만에 또 문제가 생겨서 다시 재점검을 받으러 오는 시간이 한 달 정도 소요가 된 겁니다. 왜 그러냐? 어, 사업소기 때문입니다. 현대자동차 직영사업소를 가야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걸렸는데, 그럼 뭐 블루핸즈나 아니면 주변에 있는 다른 정비소 같은 데 가서도 할 수 있는데 왜 제가 이렇게 한 달 동안 걸려서 지금 이 시간에 가고 있느냐. 제가 지금 거의 출퇴근을 인천 성-, 연수구 송도 쪽에 하고 있는데, 그쪽에 일 급 정비센터가 있어요. 블루핸즈 종합서비스센터라고 이름이 돼 있는 굉장히 큰 곳인데, 어, 작은 블루핸즈는 제가 가보지는 않았지만 가까운 곳에 그 큰 정비소가 있어서 제가 예전에 영상을 한번 올렸었던 뒤에 범퍼 깜빡이 등, 그 범퍼에 있는 깜빡이 등이 깨지고 범퍼에 약간 흠집이 나서 그런 거 교환하는 거는 거기서 조금 처리가 잘 됐습니다. 물론 부품이 수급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수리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거기서 제가 그때 소음 문제로 인해서 한번 일 차적으로 점검을 받았었는데, 어, 그쪽에서 이왕이면은 사업소 가서 정비 받는 거를 추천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들이 말하기에는, 어, 전기차 동력계통의 점검은 사업소에서 받는 게 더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이 말인 즉슨 전기차 수리를 할 사람이 없거나, 근데 있겠죠. 없을 리가 없어요. 전기차 수리할 사람이 있는데 뭔가 자신이 없거나 혹은 귀찮거나 뭐 이렇게 세 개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그래서 여기 사업소를 어렵게 예약을 해서 왔었는데, 그때 제가 이 얘기를 했더니 분명히 거기 정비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냥 이쪽으로 미룬 것 같다라는 식으로 여기 정비사에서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쨌든 이 전기차 자체가 그런 식으로 조금은 기피하는 그런 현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교환하는 거나 부품 교환이나 이런 건 상관이 없는데 뭔가 소음 문제, 동력 계통의 배터리 문제, 이런 것들은 사업소를 가는 거를 추천을 하더라고요. 제가 뭐 당한 건지 안 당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소음 문제는 여기 고양 서비스 센터에서 수리를 받았는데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나온 문제이기 때문에 다시 여기를 오는 게 맞는 거죠. 그쪽에서 정비를 하다가 문제가 생긴 거니까. 특히 히터 같은 경우는 거기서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예약을 하고 한 달 만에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정비가 잘 돼서 제발 좀 소음도 없어지고 히터도 환생을 해서 차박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길 간절히 바라면서 서비스 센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서비스 사 그룹으로 아홉 시 예약되어 있으시고요. 진동벨이 울리면 육 번 부스, 여섯 번째 부스 가셔서 상담 받으시면
네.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고객 요청사항 지금 여기 지금 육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에서 앞쪽 바람 새는 소음, 그리고 오십에서 칠십 모터 들어간 소리.
네, 맞아요.
지금 오시면서 소리 다 확인됐습니까?
네, 이거는 어김없이 맨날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네.
이게 이제 이전에 뭐 주행 소음 때문에 점검을 받았는데 뭐
네네. 네네. 저희가 이제 뭐 감속기라든가 뭐 모타를 바꿔드렸습니다.
맞아요.
네, 네.
교체를 했는데 전혀 다른, 이- 이거는 전혀 다른 증상이에요.
똑같아요.
그, 그때랑은.
음, 그거하고 다른 증상이에요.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히터가 예전에는 히터를 틀면 앞에서 그 히터 팬 돌아가는 소리가 계속 났거든요.
네. 네네. 네. 네.
근데 이게 돌다가 멈췄다 돌다가 멈췄다를 계속 반복하고 히터 작동이 거의 안 돼요.
음, 그럼 저는 그냥 히터 작동 불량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네.
추가 요청사항 있으세요? 일단 그대로 일단은 고객님 이렇게 요청하신 대로 진행해도 될까요?
네. 네네.
네. 일단은 저희 안내사항 좀 확인해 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시운전 발생이라든가 보안 때문에 블랙박스 전원 끌 수 있고요. 귀중품은 잘 보관하시라는 내용이세요. 네. 네. 라운지 좀 쉬고 계시면요.
네.
엔지니어 점검에서 답변이 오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상담은 다 끝냈고 아마 시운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참을 대기하네요.
네, 한번 좀.
몰고 와봤어요.
근데 그 속도를 좀 내야 돼서
응. 네, 한번 여기.
제 자리로 나가시죠.
네.
차박하러 갔다가 얼어 죽을 뻔했어요.
그래요?
히터 안 돼서.
아, 차가, 가스가, 음,
원래 저 앞에 팬이 계속 돌던데 돌다 말다 돌다 말다를 계속 반복하더라고요.
음, 사오십 킬로미터 소음은,
음, 지금 원래 안 나잖아요, 밟으면은. 근데 오십오, 육십 사이부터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와, 이 소리가 나고 한 칠, 팔십 되면 없어져요. 근데 또 악셀을 안 밟아도 오, 육십 정도로 떨어지면 또 소리가 나요.
음, 딱 오륙십 구간에서.
네, 육십, 칠십까지. 근데 그거랑 그 바람 새는 소리는 한 육십부터 정확히 백팔 되니까 없어지더라고요.
음, 가속 하실 때
어, 그래요? 이 소리야?
아니, 아직 안 나요. 지금 나죠.
쓱쓱쓱 하는 소리야?
꼭 하는 소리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지금, 우...
지금 제가 밟았을 때 딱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모터 소리 같이 들리는 거 있죠 지금?
오 하는 소리. 지금 악셀 밟을 때 바람 새는 음은 계속 지금 나, 나고 있는 거죠.
쎄 하는 소리.
네, 바람 새는 듯한 소리.
음이 커지지 않고 그냥 일정하죠.
일정해요.
그게 이제 교환을 그때 동시에 다 했잖아요. 모터하고 그 감속기.
네, 항목 보니까
예. 그건 하고 나서부터는 이게 소리 안 나던 소리가 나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이거 들리긴 들리세요 지금 제가 밟을 때?
음, 들리는 소리는 있어요.
음 하는 거.
네.
에어컨은 히터는 왜 안 되는 거예요?
가스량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가스요?
예.
아, 지금 시운전을 끝내고 차를 입고시키고 왔습니다. 일단 두 가지 소음에 대해서는 어, 같이 탑승하신 기술 과장님과 정비사분들이 캐치를 한 상태고요. 두 가지 소음이 이제 어떤 키로수에서는 나고 어떤 키로수에서는 안 나고 이런 게 확실히 체크가 됐기 때문에 수리가 이번에는 좀 잘 되길 바라고요. 히터는 가스 검사를 해본다고 합니다. 가스가 이제 뭐 그때 점검할 때 모터랑 감속기를 교체할 때 에어컨하고 히터 가스를 다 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교체가 끝나면 다시 주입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뭔가 좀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일단 다 점검이 잘 돼서 하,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하, 배고픕니다. 아침을 서둘러 이걸로 먹고 일하러 가야죠. 하, 자, 하루가 지났습니다. 어제 차를 맡기고 지금 오늘 이제 차를 찾으러 가고 있는데요. 수리가 다 돼서 차를 찾으러 가는 건 아니고요. 어, 어제 오후에 이제 전화가 와서 통화를 했습니다. traction 모터 그리고 감속기 지난번과 똑같이 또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게 새로운 제품으로 다시 교체를 해도 이 소음이 잡힐지 안 잡힐지 확신이 없다. 왜냐하면은 어, 뭐 정비 과정에 대해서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물건 자체에서 소음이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다시 바꿔도 이게 소음이 또 새로운 소음이 날 수가 있고 아니면 기존 소음이 유지가 될 수도 있고, 이거는 부품을 갈아봐야 아는데 교체를 한다고 해서 이런 소음이 백 퍼센트 없어진다는 확신이 없어서 그런 걸 저한테 결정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어, 또 바꿀 것인지 아닐 것인지. 그래서, 어, 제가 일단은 교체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소음은 또 교체를 하면 없어질 희망이라도 있기 때문에 교체를 하는 걸로 했고요. 근데 이제 청구를 넣으면은 부품이 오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동안은 차를 일단 가져가서 타라. 그리고 다음 주에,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다음 주에 물건이 오면은 다시 입고를 시켜서 교체 작업을 해주겠다. 이렇게 지금 답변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의 히터는 모터와 감속기를 교체를 할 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 에어컨 가스를 충전을 한다고 합니다. 일단 가스를 다 빼고 부품을 교체한 다음에 다시 재충전을 하는데, 제가 지난번에 한 달 전에 차를 맡겼을 때 가스를 과충전시켰다고 해요. 무슨 이유에 있어서 일부러 과충전을 했다고 하는데 아마 그게 가스가 과충전이 되면 히터 작동이 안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가스를 규정 라인에, 규정 라인까지만 채워서 또 테스트를 했다고 하니깐요. 가서 히터가 잘 고쳐졌는지 그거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또 가겠습니다. 방금 서가지고 얘기하는 동안 택시 두 대가 지나갔는데 안타깝네요. 택시 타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어, 차가, 차가 지금 안 나와 있습니다. 차 찾으러 왔거든요.
차량 번호 어떻게 되십니까?
감사합니다.
나는 그 내 차만 생각하고 히터를 코나 보니까 이게 이십칠 도밖에 설정이 안 돼 있더라고.
네. 네, 맞아요. 네. 오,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아이오닉 같은 경우는 삼십이 도까지.
아, 이십칠 도가 아니에요? 아이오닉은?
예, 아이오닉은 그냥 키는 대로 막 그냥 뜨끈뜨끈해요.
아,
그래가지고 그 대신 이제 전력 소모가 팍 다운되죠. 어, 막 먹는 게 팍팍 보여요. 보일 정도로. 그래서 나는 그 생각만 하고, 어, 왜 이게 히터가 <laughs> 왜 이렇게 안 뜨겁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보니까 다른 차도 이 온도 설정이 이십칠 도밖에 안 돼 있어서 어, 똑같더라고 보니까.
네. 근데 이십칠 도 해도 엄청 뜨거운 바람 나왔거든요, 원래.
그래서 그래요?
지금 밖에 팬 혹시 돌아가는 거 들어보셨어요? 막 멈췄다가 하는지 안 하는지. 이게 원래 계속 돌아갔거든요. 피, 히터 끄기 전까지. 원래는. 또 멈추네.
이게 계속 돌지는 않는데.
네, 계속 돌았다 간다고 하네. 원래 제가 전에는 계속 돌았어요, 이게.
가스량이 전에 한 뭐 천이백칠십, 거의 천삼백 가까이 줬더라고.
네.
그래서 규정량이 우리 후드를 열어도 딱 보면 거기에 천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 그램 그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천 기준으로 맞춰서 원래 넣어줘야 이게 최적의 조건을 맞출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정상적으로 했고, 다른 차도 한번 비교를 해서 여러 사람하고 비교를 또 해보고 해서 일단 세팅을 했으니까 좀 사용을 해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소리 나는 거는 내가 봤을 때는 뭐 바꾸는 게 좋은 거는 사실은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예.
해결이 되면 좋은 건데 확신이 없으니까.
그래서 예. 아, 이거를 바꿔야 될지 안 바꿔야 될지 저도 지금 확신이 안 서요. 예? 또 바꾸고 더 안 좋은 경우가 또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걸 좀 우려가 돼서 뭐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지금 보급이 돼서 어느 정도 주행을 하면 이게 좀 이 감속기 쪽에 뭐 저번에도 문제가 있었지만 문제가 있어가지고 교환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좀 지난 다음에 어떤 조금 약간 개선이 내년이라도 좀 되면 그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서
아, 부품이 개선된 게 나오나요?
개선이 계속 되죠.
계속 대- 개선이 되고 있어요?
예, 개선이 되고 있죠. 그때그때 문제가 나오면 그거를 문제가 있는 거를 이제 조사해서 그 부분을 보강을 하죠.
네. 그럼 일월 달까지 좀 있어 보고 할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렇게 하자고요.
그러면은 뭐 일월 달쯤에 뭐 제가 다시 연락을 드리면 되나요?
그러니까 언제 좀 한번 뭐 어차피 통화는 뭐 되니까 해, 좀 해줬으면 좋겠다.
네. 네.
만 하면 저희가 준비를 해서 언제 날짜를 잡을게요.
알겠습니다.
예.
일단 일월 달까지 해보고.
하여튼간에 뭐 이것저것 뭐 불편하게 끼쳐드려요. 죄송하네. 예, 예.
아닙니다. <laughs>
하여튼 저희도 내가 봤을 때 이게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판단하기가 좀 애매모호해.
이, 이 어떤 주행 소음이나 이런 걸로 모터나 감속기 부품 교체로 차 많이 오죠.
음. 영향은
전기차, 코나 전기차.
많이 오지는 않는데 좀 감속기 쪽으로 그 오는 경우가 있죠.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좀 지나면 그 문제점을 조사해서 약간 개선을 하고 또 추후에 또 뭔가 예, 제품을 나오고
아이오닉이 들어가는 거랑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전기차 그 모터나 감속기는?
똑같긴 하죠.
과장님 그럼 아무 그게 없어요?
내 차는 지금 십, 십일, 십만 칠천 킬로미터 뛰었거든요?
그럼 아무 이상 없어요?
응, 내 차는 뭐,
뽑기가 <laughs> 잘 된 거 아니에요?
아니, 뽑기보다는 내가 봤을 때 엊그저께 하나 코나 돌았는데 엄청 소리가 크게 들리는 게 있었어, 감속기 쪽에.
네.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가면 조사를 해서 뭔가 개선점을 찾아서 보강을 하고 해서 하는 거니까 조금 좀 지켜보다가 하자고요.
히터는 <laughs> 괜찮겠죠?
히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좀 지켜보고. 아, 나는 히터에 이거 뭐, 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 내 거는 저기 연료를, 아니 전기를 팍팍 먹지만 그냥 되면 뜨거울 정도로 아이오닉 그러거든요.
아, 이거는 원래 그랬어요, 원래.
예.
그래서 저 차박, 작년에 차박할 때도 항상 이십삼, 사도 틀어놓고 잤는데 그때 한번 대대적인 교체 점검 받고 나서 안 나오는 거예요, 히터가.
예. 예, 이십삼, 사도. 예. 어, 그건 하여튼 뭐 일단 써보고요.
네.
히터 쪽도 저도 제 거하고 너무 차이가 나서 이, 이 시스템이 어떻게 돼 있는지 저도 나름대로 좀 확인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뭐 빠뜨린 거 없죠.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연료는 풀로 제가 <laughs> 교체시켜놨어요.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 차를 찾았습니다. 아, 좀 전에 대화 내용에서 들었다시피 어, 감속기나 traction 모터 쪽에 소음 문제 때문에 이거를 교환을 해도 될, 해결이 될지 안 될지 정확히 모른다. 그리고 지금 감속기 쪽은 특히 조금 교체건이나 이런 게 많다고 합니다. 새로 제작되는 감속기나 traction 모터 부분들이 조금씩 개선이 돼서 계속 물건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한 한 달 정도 더 있어 보고요. 교체는 일단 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 조금 더 있어 보고 그때쯤 되면은 조금의 그래도 개선이 이루어진 제품들이 다시 나올 테니까 그런 거를 조금 더 참고를 해서 교체를 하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일단 저도 뭐 당장 운행을 하고 못하고의 문제는 없으니까요. 히터가 제일 문제죠. 히터. 히터는 뭐 가스 조절을 해서 정상적으로 하게 해놨다는데 히터를 한 번 더 해보면서, 히터만 되면 차박은 또 가능하니까 조금 더 타보면서 소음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소음 뭐 똑같아요, 지금도. 근데 이대로 타다가 일월 달쯤에, 한 일월 말쯤에 돼서 한 번 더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개선품이 돼서 개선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 그때쯤 되면은 조금이라도 개선이 된 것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지금 감속기가 전국적으로 조금 재고가 없다고 합니다. 계속적으로 생산 안 하고 재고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수요가 많거나 혹은 뭔가 개선을 해서 새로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배터리가 팔십일 퍼센트로 채워져 있죠. 제가 배터리가 십삼 퍼센트 정도였는데, 아, 물론 이십 퍼센트 정도 때 입고를 시켰었는데 시운전하면서, 시운전을 좀 길게 하면서 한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네, 지금 보시면 팔십일 퍼센트. 보통 차 정비 입고시킨다고 해서 휘발유나 뭐 디젤, 뭐 연료 채워주진 않죠. 왜냐하면 전기차는 이렇게 수리를 맡기면 충전도 시켜줍니다. 전기차에 어떻게 보면 또 이점 중에 하나죠. 사업소를 맡기면 연료를 채워준다. 전기를 충전해주니까 그런 부분도 아주 좋은 혜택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저의 두 번째 브이로그, 어, 이번엔 정비 브이로그가 돼버렸네요. 내년에 일월 달에 다시 신품으로 교체를 하면서 상황에 대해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계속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방도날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